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30일 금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21장으로 넘어가서 1절에서 21절까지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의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약속하신 아들이 태어나다, 약속하신 아들이 태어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시간이 빠르다, 시간이 늦게 간다, 아니면 어떤 분들은 시간이 너무 없다, 여러 가지 이 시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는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시간표와 나의 계획의 시간이 다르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약속을 믿었지만 자기들 의지대로 종을 양자 삼으려고 했고 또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어 이스마엘이라고 하고 그 아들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마다 아니다, 내 몸에서 날 씨라야 언약의 자손이 되고 언약의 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드디어 그들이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75세 정도의 그 약속이 거의 한 25년 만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동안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은 후손과 자손을 너에게 주겠다는 그 약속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100세 되어서야 아들 한 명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유한한 이 땅의 육체의 삶을 살기 때문에 늘 바쁩니다. 마음이 급해요. 근데 하나님은 영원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급하신 분이 아니에요. 급할 필요도 없는 분이시죠. 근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는 그 언약의 시간표를 당기기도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시고 또 그리고 약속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 감동을 주셔서 우리가 이 시대에 해야 될 일들을 반드시 하고 하나님께로 오도록 만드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계획대로 안 되고 내 시간 안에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 모든 일들, 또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드리려고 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고 오히려 문제만 복잡하게 만들었을 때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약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우리와 이 모든 세상과 우주의 운명이 좌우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 생각하면서 말씀을 따라가 봅니다. 여기 보면 1절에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봤고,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2절에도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이렇게 말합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신 대로 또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서 계속 말씀 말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약속, 하나님이 약속하신 시기가 되었을 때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하나님의 계시대로 이삭이라 이름했습니다. 이삭은 웃음이라는 의미입니다. 웃음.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그들에게 하나님이 선사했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삭은 웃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태어난 지 8일 만에 하나님이 명령한 할례 의식을 행합니다. 그래서 이스마엘도 13살, 아브라함도 나이 들어서 그걸 행했지만 하나님의 율법이 제정되고 첫 사람은 이삭입니다. 이삭으로부터 하나님의 언약이 꽃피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에게 직접적으로 난 지 8일 만에 할례 받은 자는 이삭이 처음입니다. 처음. 그래서 그가 낳은 아들 이삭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의 언약의 자손들을 펼치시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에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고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점어이겠느냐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 많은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브라함과 사라와 또 옆에 있는 모든 자애가 웃음 짓게 되었다. 이 기쁨의 탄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가 자라가면서 이미 하갈을 통해 낳았던 이스마엘이 계속 그를 놀리고 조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불화의 씨앗이 인간의 노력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려 했던 그 아들 이스마엘이 계속 사라의 아들 이삭을 놀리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요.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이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사라가 또 한 번 화가 난 것이죠. 하갈이 임신했을 때 자기를 업신여겨서 막 핍박받고 도망갔다 다시 하나님 계시를 받고 들어왔는데 하나님께서 또 이러한 일들을 일으키셔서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씨앗과 또 불화의 씨가 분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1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되었더니, 아브라함이 막 걱정이죠. 어쨌든 이스마엘도 하갈을 통해 낳았지만 자기 아들이고, 또 사라는 하나님의 언약의 아들이고, 사라가 낳은 이삭은 그래서 굉장히 근심하는데 하나님이 결정해 줍니다. 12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여기서 민족이 갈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갈을 통해 태어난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씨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내 씨가 창대하게 되리라는 그 약속에 의해서 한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씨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거기 12절 끝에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이제 이삭이 언약의 실제적인 아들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마엘도 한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니까 내보내라는 거예요. 내보내서 그들이 따로 한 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조치를 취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아들 이삭은 아브라함 안에서 보호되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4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 떡과 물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 브엘세바 광야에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갑목덤불 아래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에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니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갈의 인생도 참 고단하지요. 자기의 주인 사라에게 또 사라가 원해서 아이를 낳아달라 했다가 또 교만해서 이렇게 또 쫓겨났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또 자기 아들이 이삭을 괴롭히니까 또 쫓겨나게 되어서 참 이제 죽게 되었다 생각하고 막 완전히 통곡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 아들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라는 계시를 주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눈이 밝아져서 다시 살게 되고 또 다른 지역에 가서 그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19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 하갈과 이스마엘도 보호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줬다는 것이죠. 언약의 자손으로 인정하지 않으셨지만 그의 소리를 들으시고 광야에서 돌봐주시고 큰 민족이 될 것이라고 반복해서 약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의 자손으로는 배제된 이스마엘이었지만 그를 통해 한 민족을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배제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방인일지라도 이제 구원할 계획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이들도 번성하게 하고 은혜를 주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또 그리고 한 민족과 한 세계를 이루게 하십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론 약속의 아들은 이삭과 그의 후손들이지만 이스마엘과 그의 후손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은혜의 손길을 거두지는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하나님이 그 은혜를 통해서 언약 안에 속한 자들이 아니었지만 이방인들까지 구원할 계획을 이 속에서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러한 선택을 하신 것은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지금 먼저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 믿지 않는 불신자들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분법적으로 세상을 바라봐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미리 믿은 자들, 그리고 아직 안 믿는 자는 아직 안 믿지만 후에 믿을 수도 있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생각해 두고 상대를 대하고 또 관용을 베풀고 하나님의 은혜의 그 통로가 되어서 은혜를 흘려 보낼 때 하나님이 택한 자를 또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 서로 핍박의 관계가 사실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한 은혜 안에 살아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전체를 통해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고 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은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늘 염두에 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는 실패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절대 세상의 잣대로 우리의 성도의 삶을 재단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성경적인 잣대를 가지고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낳았다고 실패한 게 아니죠. 결국 이삭과 또 이삭의 아들 야곱과 야곱의 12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언약의 아들은 아닐지라도 이스마엘을 통해 한 민족이 형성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절대로 완전한 약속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이 이삭을 통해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분 안에 포함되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눈을 뜨시고 이 은혜를 흘려보내는 은혜의 통로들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약속의 아들 이삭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 이 이삭은 완전하시고 온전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우리의 인생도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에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